텍스트 추출하고 싶은 화면을 캡처해요. 키보드의 윈도우 키와 Shift와 S를 함께 눌러서 캡처해주세요. 캡처하고 우측 하단 클립보드 저장 누르고 다른 이름 저장해주세요. 구글로 이동하고 검색창 옆에 카메라 버튼 통해 캡처한 이미지 드래그나 선택해주세요. 하단의 텍스트 선택하고 우측에서 텍스트 복사를 선택해요. 번역이 필요한 경우 번역 누르고 진행하시면 되세요. 텍스트 복사 후 메모장이나 파일로 붙여넣기 해주세요. 이미지에 들어간 텍스트에 따라 추가 편집이나 불필요한 텍스트도 포함될 수 있으니 체크해주세요. 캡처 방법은 알캡처, 그림판, 스크린샷, 캡처 도구 등 다양해요.